안녕하세요, 엔파조입니다. 이번 영상은 UAM 주요 회사 중 가장 주가가 낮은 버티칼의 11월 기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11월 9일 기사는 3분기 보고서로 하이라이트만 살펴보면 VX4의 두 번째 프로토타입 비행기가 제작 중이고 궤도에 있다고 하며, 이 두 번째의 더 정교한 제품에는 자체 기술과 인증 항공 파트너들의 기술이 더 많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예로 차세대 프로펠러 디자인을 통합할 예정이고 VX4에 처음으로 자체 배터리 팩이 탑재될 것이고 2024년 1분기에 두 번째 프로토타입이 완성될 것이라고 합니다. 버티칼은 2024년 집중적인 비행시험 프로그램을 발표했고 두 번째 시제품 VX4를 제작해서 테스트 후 영국 민간항공청으로부터 차기 비행 허가를 받아서 추진력 날개 비행과 전환 비행 단계를 진행할 것이고 모든 시험 비행을 통해서 조종사가 탑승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차기 시제품의 비행시험의 절정에는 공공비행시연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버티칼은 판버러 국제 에어쇼, 히드로 공항 및 스카이포터 버티포트를 오가는 비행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추가적 공공비행시연은 적절한 시기에 발표할 예정이고 지난 9월에는 CAA에서 CRI-A1을 발급받았고 인증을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오고 있습니다. CRI-A1은 SC-VTOL을 포함하며 버티컬이 VX4를 개발하고 인증해야 하는 기본이 되고 버티칼은 2026년 말쯤에 형식 인증을 위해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버티칼은 올해 초 CAA와 초기 기술 숙지 세션을 마쳤고 FAA 및 EASA와 별도의 심층 세션을 진행했고 두 세션 모두 해당 규제기관의 전문가가 참석한 가운데 VX4를 발표해서 항공기 시스템과 구조에 대한 철저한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목적은 항공기에 대한 충분한 지식을 제공하고 첫 인증 토대와 각각의 인증 그리고 유효성 확인 일정을 확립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또 일본 민간 항공국과 12월에 심도 있는 기술적 친숙화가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버티칼 에너지 센터가 가동됨에 따라 버티칼 설계를 위한 회사의 역량을 갖추고 VX4 프로토타입과 인증 항공기를 위한 독자적 배터리 팩을 개발하고 제작합니다. 버티칼은 차기 시제품 VX4를 위한 독자적인 배터리 팩의 마지막 build 주기인 delta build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아이언버드라고 하는 버티칼 통합 테스트 연구소는 최근 몇 달 동안 작동기, 공막, 그리고 inceptor를 포함한 최초의 VX4 프로토타입의 기술이 추가되어 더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이 업그레이드는 테스트 성능을 확장하고 통합 수준을 증가시켰습니다. 버티칼은 이러한 향상된 기능이 더욱 신뢰할 수 있도록 테스트 데이터를 생성하고 원활한 다중 시스템 통합을 보여주고 후속 프로토타입과 인증 증거로 추가적인 비행 테스트 허가가 가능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버티칼은 2023년 10월 31일 항공사고조사부 AAIB의 최종 사고 보고서를 제출해서 프로펠러와 관련된 근본 원인을 파악하고 예비 사고 보고서의 결론을 검증했고, 이 초기 프로펠러는 사고 이전에 이미 재설계되었으며 다음 단계의 테스트를 앞두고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었다고 합니다. 버티칼은 AAIB가 적절한 시기에 보고서를 전달할 것으로 기대하고, 버티칼은 업계에서 이번 사고로부터 나온 새로운 이해를 공유하고 더 넓은 분야의 이익을 위해 추가적인 정보를 제공할 것이라고 합니다. 파이낸셜 하이라이트에는 버티칼은 2023년 9월 30일까지 2200만 파운드의 영업 손실을 보고했으며 2020년에는 1900만 파운드였습니다. 2023년 9월 30일까지 현금과 단기 예금을 포함해 7,400만 파운드를 보유 중이고, 이것은 회사가 시험 및 인증 활동과 인력 및 시스템과 프로세스에 투자될 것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재정 전망은 향후 12개월간 순현금 유출액이 운영 활동에 사용될 것으로 예상하고 약 8천만 파운드의 자금이며 4분기에 발생한 지출은 버티칼의 두 번째 프로토타입과 관련이 됩니다. 이전 발표에서 말했듯이 2023년에 추가 자본 조달을 통해 자본 요구를 지원하고 지속적인 자본 조달을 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수치들은 버티칼의 기대치를 반영한 것으로 불확실할 수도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11월 10일 기사는 버티컬 에너지 센터는 두 번째 프로토타입 VX4 항공기를 위한 자체 배터리 팩을 설계, 제작, 개발하는 곳이고 200만 시간의 테스트와 85개의 배터리 모듈 제작과 100시간의 진동 테스트를 했고 2023년 한 해 동안 팀의 성과를 보라는 내용입니다.
11월 15일 기사는 팀은 시스템의 모든 결함을 확인해서 버티칼의 모델과 기대를 검증하기 위해 시뮬레이션에서 항공기를 비행하고 이것은 VX4 프로그램을 가속화하는 테스트와 학습 능력을 증가시키는 큰 진전이라는 내용입니다. 또 VITL, The Vertical Integrated Test Lab에 온 것을 환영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비행 시스템을 통합하고 테스트할 수 있는 사내 시설이고 첫 번째 VX4 프로토타입의 표면과 실제 비행 컴퓨터 및 액추에이터를 사용하는 VITL은 아이언버드라고 합니다. 11월 24일 기사는 버티컬이 2024년 이후로 한국의 파트너들과 관계가 깊어지기를 기대하고 파트너인 카카오 모빌리티가 50대의 VX4를 선주문하고 한국의 UAM Grand Challenge에 함께 참여한다는 것과 한국이 eVTOL 항공기를 위한 흥미롭고 최적의 위치 중 하나로 인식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윤 대통령의 영국 국빈 방문과 한영 비즈니스 포럼에서 VX4 필수 시스템에 대한 버티칼의 전략적 파트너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의 합의를 재확인했다고 합니다. 11월 27일 기사는 2024년 조종사 비행 테스트와 영국 데모 비행 전에 새로운 테스트 파일럿인 에드워드와 뮬케이가 팀에 합류했다는 것으로 에드워드는 레오나르도와 아구스타의 AW609 tiltrotor와 여러 헬리콥터를 비행하고 평가하고 개발했고 2014년에 킨체로이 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또 물케이는 CAA의 수석 테스트 파일럿이었고 많은 비행기에 대해 평가와 인증 비행을 했다고 합니다. 2024년 봄부터 비행 테스트 프로그램에서 그들의 비행 전문 지식이 중요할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11월 28일 기사는 버티칼이 고객과 함께 일하고 실제 경로와 네트워크를 살피고 매끄러운 여행을 돕기 위해 여러 큰 대도시로 오는 전기 항공기를 보게 될 것이고 버티칼의 임원이 최근 워싱턴 DC에서 열린 Future of Travel Mobility에 참석해서 eVTOL과 전기 비행기에 대한 제작과 발전에 대해 논의했다고 합니다. 12월 1일 기사는 2024년에 두 번째 프로토타입 생산과 비행 테스트 프로그램을 기대하고 그 핵심은 VX4의 성능과 능력을 증명하는 것이고 홈페이지의 기사는 버티컬이 11월 28일에 뉴욕 거래소로부터 30거래일 연속 보통주가 1달러 미만으로 계속되어서 거래소 기준인 1달러에 못 미친다는 공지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버티칼은 상장 기준을 준수하겠다고 했고 여러 사항을 고려 중이며 6개월의 조정기간 내에 1달러를 회복할 것이라고 했고, 이것은 다우에서 버티컬이 거래되는데 즉시 영향은 안 미치고 또한 사업에도 영향이 없으며 VX4의 두 번째 프로토타입 제작과 자본 조달 계획이나 비행시험과도 상관이 없다는 내용입니다. 12월 11일 기사는 버티칼의 파일럿이 방문객들에게 인기가 있고 그것이 VX4를 비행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엔지니어링 시뮬레이터로서 PILS 시설은 VX4의 설계와 검증을 지원할 뿐만 아니라 팀의 비행 리허설을 가능하게 하고 2024년 비행을 향한 친숙함과 준비를 위한 도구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12월 12일 기사는 버티컬이 브리스톨에서 런던 시티 공항까지의 항공편에 대한 획기적인 항공교통 관제 시뮬레이션을 통해 영국의 완전한 통합 eVTOL 운영에 더 다가갔다는 것이고, AMAC의 멤버로서 버티컬은 다른 AMAC 회원국과 영공에서 eVTOL 통합의 가능성을 보여준 것이 기쁘다는 내용입니다. NATS 영상은 컨트롤 타워에서 미래의 eVTOL을 통제하는 것에 대해 보여주는 것으로 시뮬레이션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버티칼의 기사를 살펴보았습니다. 조비나 아처에 비해서 상용화 시기가 1년 늦고 릴리움과 같은 유럽의 기업이라 릴리움과의 경쟁에서 어떻게 될지, 그리고 현재 다우에서의 상장 요건인 주가 1달러 회복은 내년 초에 비행 테스트나 자금 확보로 충족시킬 수 있을지가 주가 상승의 관건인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